메르스 팬티.
좋은 걸로 줘요. 같은 가시면 다 훔치마야 가지는 거.
그렇지요? 어제 좋은 좋은.
예, 이렇게, 예, 조상옷이, 어,
요게 이제 메르스 팬티 사람 입는 거거든요.
그죠. 사람 입는 거지.
네, 그걸로 드리는 거예요.
어, 예. 이게 메리야스 팬티, 예, 양말, 이렇게, 이, 예, 입고, 이렇게, 예, 겉옷 입고, 어, 속옷 입고, 겉옷 입고,
예. 네. 남자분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마고자까지 조끼까지 다 있어요. 응, 여자분은 이제 속치마 속바지.
어, 이렇게 있, 있어요, 이게.
버선.
예. 여자, 여자는 벗어나고,
저거 또 메르스 팬티.
예. 그런데 우리나라는 모자는 안 나와요?
예?
모자는 옛날부터 없어요?
모자는 제가요?
근데 중, 중국은 모자가 다 있어요.
장사 지금 하면서?
남자나 여자나.
그래?
예. 근데 우리나라는 그 부분은, 예, 조금, 음, 옛날부터 그게 잘 전해 내려오지는 않았던 것 같아.
네.
어쨌든 이게, 예, 사람 죽었을 때 해, 예, 입혔던 옷, 옷이잖아요.
네.
그 옷이 지금 여기서 하는 건데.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속치마 속바지.
예.
속치마 속바지.
속치마, 속치마, 속바지.
영태는 백갑시가 다 있네?
어쨌든, 예, 메리야스, 어, 원단으로, 어쨌든 원단으로 이렇게 다 된 거야.
메리야스 팬티 버선. 네.
이제 종이로 하는 게 아니야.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장례 모실 때는 종이로 해요.
소창도 이시하고.
장례요?
예, 장례 모실 때는 종이로 해요.
소장 법사님 가, 저기 요 정도 드려. 조금 이걸로 드려?
어, 여기는, 예, 불교상이고요.
그렇죠.
어, 이렇게, 이게, 불교상에서 파는 속옷입니다.
아니 고막 푸실 같으면 이거 옛날에는 갈라나간다 하셔서 이것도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속옷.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속옷이고요. 어, 여기가 메리야스 가게가 아니고, 어, 불교상이고요.
길 갈르신다고 하셔서 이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고막 푸실 거는 이게 있어야 된다.
어, 조상옷을, 어, 예, 저희들은 사러 왔고요.
이건 하나 넣어요?
음, 조상옷은, 어, 종,
커먹고
빳빳한 거는 들어가요?
종이로 만들어 입히는 게 아니고, 어,
잘 챙기는 거죠.
잘 찢어지는 거. 이거 하나요, 두 개요?
이렇게, 예, 정식 옷으로,
하나만 줘요.
예.
예, 정식 옷 세트입니다. 속옷부터 겉옷까지.
그렇게 어떻게 다 되는 건가?
십신, 사자신.
응.
어디 있어? 사자옷도 있어야 돼요, 없어도 돼요?
다, 다 되는 건가?
법사님 사자옷.
사자신, 사자옷.
사자옷?
예.
어.
사자옷 드셔요.
예.
사자옷, 어, 나도 한 벌 사다 놨는데. 모자까지. 나는 모자까지 사다 놨어.
예.
이게 사자옷입니다.
요렇게.
예, 예, 사자라고 그래서 사자가, 예, 상징이 검은색입니다.
예, 이거 사자옷. 이건 집신하고. 저기 하시는 분이 도포도 있어요.
그럼 생각해봐야 다 됐나?
예, 맞아요.
이건 다 됐슈. 이렇게 들어가는 옷에 들어갔고, 소창도 됐고, 사자신 됐고.
예, 조상옷, 사자옷. 아, 나 배려도 잘하네, 꼼꼼하게.
네.
어떻게 마음에 들어요?
몰라.
아, 몰라? 아, 이거, 아니, 보살 경력이 몇 년인데 그걸, 뭐, 그걸 모르셔.
몰라.
같은 값이면 다 옹치마요.
예, 보살 경력이 몇 년인데.
천냥주나 만냥주나 마찬가지요.
네.
해마다 날마다 오는 거 아니고 우리 조상님들 좋은 거를 내지 다 뺐어.
어, 여기, 아, 맞아. 요새는 또 저렇게 하더라고.
네.
아, 다 꼼꼼하게 한다고 또.
짐이, 짐이 저기네. 바른 거 없네.
바른 건 요 아래 있지, 아직. 여기, 여기.
어디?
여기요.
음, 두 개 줘, 두 개.
이게, 이거 하나.
그건 별도로 해요.
네, 이렇게, 예, 조상옷을 구입하고 있고요.
아저씨가 아주 그냥 조상을 아주 굉장히 아주
음,
네.
위시네.
구, 구달 때 사자도 저렇게 배려하네.
네.
예.
사자 덮어도 챙겨주시는 분이시.
아주 좋은 놈만 아주 그냥 아주 아저씨 아주 살아생겨라 다 해, 마지막에 나온 것 같아서 해드리네.
예, 사자도 배려하네.
내가 여든일곱이요.
예?
여든일곱인데 아직까지도 어제도 가서 일하고 왔지요.
아저씨가 정정해요. 어, 저 주름만 조금 있지. 얼굴에 있지. 아주 길력은 젊은 사람 보는데 세겠어.
아, 그래도 현직 법사요. 현직 법사. <laughs> 은퇴를 아직 안 했어요.
예. 그러게.
그러네. 이메일을 쓴 소용없어. 집안 애들이.
예, 저, 저희들이 이렇게 조상옷을 구입하고 있습니다.
뭐 좋은 거 많이.
응?
좋은 거 많이 가.
아, 기왕이면 같은 값이면 다 훔치마요, 뭐.